약손명가 김현숙 대표, 불의 기운 품은 리더 사주로 본 성공 비결. 글로벌 에스테틱 기업 약손명가를 이끄는 김현숙 대표의 사주팔자는 불의 기운을 강하게 품고 있어 이를 바탕으로 한 리더십과 열정이 성공의 원동력이 된 것으로 분석된다. 다만 태어난 시간이 없어 전체적인 사주를 단정하기는 어려우며 생년월일을 기반으로 한 3주 3주 분석에 따른 풀이임을 밝힌다. 김현숙 대표는 1963년 2월 3일생으로 이를 사주명리학으로 변환하면 계묘년 계묘년, 갑인월 갑인월, 계묘일 계묘일에 해당한다. 일간 일간은 본인을 상징하는 글자로 김 대표의 일간은 계수 계수이다. 계수는 하늘의 비와 이슬에 비유되며 지혜롭고 부드러우며 적응력이 뛰어난 특성을 지닌다. 그러나 김 대표의 사주에서 주목할 점은 월지 월지인 인목 인목과 일지 일지인 묘목 묘목이다. 인목과 묘목은 모두 나무목의 기운을 상징하며 특히 인월 인월은 초봄의 기운으로 만물이 소생하는 강한 생명력을 의미한다. 사주에서 나무는 불화을 생하는 도와주는 관계에 있어 김 대표의 사주에 불의 기운이 매우 강하게 작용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불은 열정과 에너지, 확장과 명예를 상징한다. 김 대표가 1992년 스킨케어 샵을 시작으로 약손명가를 국내외 100여 개가 넘는 지점을 갖춘 글로벌 기업으로 키워낸 것은 이러한 불의 기운을 사업적으로 잘 활용한 결과로 풀이된다. 특히 불의 기운은 방송, 언론, 뷰티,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아 김 대표의 사업 분야와도 일맥상통한다. 또한 사주에 나무의 기운이 강한 사람은 교육 분야에서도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는 경향이 있다. 이는 김 대표가 직원 교육을 중요시하고 대학 강단에 서는 등 후학 양성에 힘쓰는 모습과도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 있다. 재물운을 살펴보면 사주에서 재물은 불화에 해당한다. 앞서 언급했듯이 김 대표의 사주는 나무의 기운이 강해 불을 잘 생성할 수 있는 구조이므로 재물 창출에 유리한 사주로 볼 수 있다. 다만 태어난 시를 알 수 없어 시주 시주를 확인할 수 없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다. 시주는 인생의 후반기 운세와 자식, 그리고 사업의 결과를 나타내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다. 정확한 사주 분석을 위해서는 태어난 시를 포함한 사주팔자 전체를 종합적으로 살펴보아야 한다. 결론적으로 약손명가 김현숙 대표는 부드러운 카리스마와 지혜를 상징하는 물의 일간을 가졌지만 내면에는 강렬한 불의 기운을 품고 있어 이를 사업적 성공으로 이끌어낸 인물로 분석된다. 끊임없이 확장하고 열정을 쏟아내는 불의 기운처럼 앞으로도 김 대표의 행보가 주목된다. 송도 총기 사건 분석, 비극의 다층적 원인. 최근 인천 송도에서 발생한 아들 총기 살해 사건은 단순한 가정불화를 넘어 오랜 기간 쌓여온 가해자의 열등감과 왜곡된 복수심이 작용한 비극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언론 보도와 전문가 분석을 종합하여 사건의 다층적인 배경을